네, 안녕하세요. 로꼬라고 합니다. 저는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청춘아레나 오니까 어떠세요?
여기 정말 젊음이 뿜뿜합니다. 네.
네.
네, 올해로 이제 30살, 30대에 들어섰는데요.
<gasps>
네. 젊어진 느낌이 죄송합니다. 네.
그렇군요. 저희가 이제 마이크임팩트랑 로꼬 씨랑은 인연이 있는 게 저희 로꼬 씨가 거의 쇼미더머니 나가기도 전쯤이었었네.
아, 그쵸.
거의 그 전쯤에 저희 회사에 이제 약간 루키 게스트로 오셨었어요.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인사했던 게 기억이 나고 그때 저희 회사 멤버의 학교 또 과 친구셔가지고 순호.
누구였죠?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laughs> 친구여서.
홍익대학교 경제학과 09학번.
예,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정말 너무 이렇게 청년미 뿜뿜한 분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그렇게 들으시면 돼요.
네.
슈퍼스타가 되셨어요.
아, 예, 아닙니다. 저는 그냥 예.
이렇게 되게 좋아하시는 느낌이었는데 특별해지셨어요.
아, 네.
그쵸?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봐주시니.
네.
네.
근데 로꼬 씨도 이제 저희와 같은 또 청년 청춘이셨기 때문에 좀 이렇게 특별해지는 그 과정이나 또 마음 또 이런 게 또 있으셨을 것 같아서 지금까지 한 10년 한번 돌아보면서 좀 어떠셨는지 한번 그 처음 여쭤보고 싶어요.
네네. 네. 어. 아, 진짜요? 이게 정말 근데 너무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시간이 훅 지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옛날 같아요. 저는 아직도. 예. 예.
그렇게 10년 동안 꾸준히 하다 보니까
예. 예, 단지 이제 먹고 싶은 걸 먹을 수 있다는, 입고 싶은 걸 입을 수 있다는 약간 그런, 예, 그런 게 바뀐 거겠죠.
그렇구나. 지금 다이어트도 엄청 많이 하셨다고 들었는데
다이어트라기보단요, 이 운동을 한 2년 동안 거의 꾸준히 매일 하려고 노력을 해서 건강해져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엄청 잘생기셨죠? 예.
아, 여러분 쌈디 나오면 어떡하려고.
네. <laughs> 2년 동안 하셨으면 복근도 생기셨어요.
있을 때 있고 없을 때 있는데요. 예.
오늘은 없나요?
예, 아직은 지방이 많이 껴 있어가지고요.
아, <laughs> 그래요.
예.
언젠가 볼 날이 있겠죠.
아, 그렇죠. 네.
사실은 로꼬 씨의 가사들을 보면 굉장히 공감이 되고 위로가 되는 가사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공감받고 또 위로가 받는 이런 가사들, 이런 음악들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또 여쭤보고 싶습니다.
아, 네네. 아, 일단은요, 여러분, 제가 그 중학교를 나와서 인문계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굉장히 평범하게, 예, 모의고사 잘 치고요. 수능도 보고 재수도 하고, 예, 뭐 옛날부터 음악을 하진 않았어요. 그랬던 제 일상이, 그러니까 그냥 여러분들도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이게 많은 대중분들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뭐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 그냥 김치찌개 먹고 엄마가 해주는 밥 먹고 열심히 자라왔다, 그런 저이기 때문에 그런 저의 <laughs> 이야기를 가사로 쓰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공감해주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오히려 평범한 일상들을 이렇게 잘 적어주셨을 때 사람들이 되게 공감이 많이 가는군요.
네네. 그렇죠.
아, 네, 좋습니다.
네네.
앞으로는 좀 어떤 음악이나 어떤 가사를 좀 써보고 싶으세요?
앞으로도 저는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튀려 하지 않고 그냥 뭐 지금 공연하는 거가 제 일이자 이제 행복인데, 뭐 이런 공연 임팩트 정말 청춘을 많이 만났다라는 걸 가사에 쓸 수도 있고요, 여러분.
오.
오늘 어떤 관객분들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가사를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는 뭐 항상 이런 제 일상에서 일어나는 일을 억지로 뭐 다른 뭐 겪어보지도 않았던 막 뭐 이런 안 쓰고 계속 이렇게 음악을 할 생각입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네, 네.
이틀 뒤에 또 신곡이 나온다고.
아, <laughs> 네네.
오. 스포 조금만 한 소절만 불러주실 수도 있을까요?
이건 생각 못했는데.
네. <laughs>
네. 이틀 후에는 제 시간이 들겠지라는 제 새 싱글이 나와요. 그거는 이제 가을 될 때쯤에 제가 약간 현타가 와가지고 고 심정을 <laughs> 풀어 쓴 곡이고요. 한 소절?
불러주세요. 네.
진짜 이거 되나? 잠시만요. 여러분 그러면 잘 들어주실 수 있어요? 제가 중간에 절 수도 있어요. 해본 적이 없어요. 뮤비만 찍고. 네. 예. 벌써 1년이, 예. 벌써 한 달이, 예. 벌써 하루가 추억할 시간도 없이 빨리 지나갔고 내게는 또 새로운 고민 거리들로 단 한 시간조차 못 버티고 있어. 마른 입술이 뜯겨 아직도 적응을 못했어. 이런 감정은 지나가 버리면 그만인데 모르겠어 지나치는 방법을. 억지로 감은 눈을 떴을 때, yeah. 내일 모레였으면 좋겠는데 It takes time. <laughs>
와.
이번 저희 슬로건이 이제 저 인터뷰 때도 있었지만 그대로 있어도 돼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또 로꼬 씨가 많이 공감하시고 또 생각하실 것 같은데 이 슬로건에 대한 생각 이제 이런 게 있으실까요?
네. 그냥 그대로 뭐 하던 대로 하면 돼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그런 느낌일 수도 있고 약간 나를 막 도와주려 그러면 그대로 있어도 돼. 이거 될 수도 있고 막 약간 흥분하면 약간 오버하지 마. 약간 아 이건 아닌가? 네. 네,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무튼 굉장히 좋은 말인 것 같아서요. 네, 저도 많은 그 글자만 보면 많은 위로가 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힘 낼 수 있게 그대로 있어도 돼 한번 같이 외칠 수 있을까요? 네, 자 우리 로꼬 씨에게 같이 외쳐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그러고 싶어요.
네.
네. <laughs>
<laughs> 저만 또 이야기를 할 수 없죠. 한번 여러분들의 이야기 또 궁금한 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몇 분 정도 남았는지 한번 보여주시고요. 네, 한번 네 이야기 듣고 싶은 질문 듣고 싶은 분 한번 이야기 들어볼게요. 한번 골라주세요. 네.
아, 제가요?
네네, 직접.
예, 골라주세요. 제가.
아, 제가 고르면 이제 혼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네.
아, 근데 제가 A형인데요. 그 제가 선택 장애 약간.
아, 네. <laughs>
예. 대표님이 골라주시면 <laughs> 저기 빨간색 예.
자, 빨간색 개. 개 말하는 거예요? 빨간색 개. 아, 빨간색 개 당첨 좋습니다. 한번 이야기 들어볼게요.
저분 아까도 당첨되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니요.
네, 네, 네.
<laughs> 처음 뵌 특이한 분인 것 같아요.
네.
한번 이야기 들어볼게요.
네. 귀여우십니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어서 주세요. 네.
일어나 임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하대학교 <laughs> 문화콘텐츠 문화경영학과 18학번 이의령.
네, 박민수입니다.
<laughs>
제 친구가 엄청 엄청 팬인데 자신감이 많이 부족해서 제가 대신 흔들었거든요.
컵? 네. 네. 아, 네네네네.
혹시 마이크를 친구한테 넘겨도 될까요?
아, 네네.
와, 멋진 우정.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어떻게 형, 제가 사실 질문 받으면 그 신곡 물어보려고 했는데 물어보셔서 이거 어떡하지?
안녕하세요.
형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사진이요? 예, 예. 뭐, 네. 지금요?
경례할 뻔했어 지금.
네.
아, 좋습니다. 끝나고 이쪽 뒤쪽으로 오시면 저희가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면 아시겠지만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또 로꼬 씨 또 공연 들어야 되니까 한번 마지막 한번 들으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공식 질문입니다. What is your color?
네네.
당신의 색은 무엇인가요?
아, 저는 아까 그 10cm 형님하고 같이 노란색을 제일 좋아해요.
그러니까요. 네. 네.
그리고 노란색이 제 색깔인 것 같고, 왜냐면은 제가 작년에 정규 앨범을 만들 때 내 인생이 검은색에서 빛을 받게 된 것 같다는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그 빛의 색깔이 노란색이잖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노란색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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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니까 검은색이었던 제 인생이 약간 밝게 빛나서 노란색이 된 것 같아서 진짜 많은 분들도 진짜 노란색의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있고, 그래서 노란색이 제 색깔인 것 같아요.
좋습니다. 오늘 로꼬 씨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또 노란색 빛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네, 정말 또 많은 곳에서 또 밝은 빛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